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요즘 저출산이라고 말들이 많아진 지 꽤 됐는데 초등학교가 사라질 정도라고 하더라고.
네. 오, 도, 오, 네,
내가 초등학교 입학할 때만 해도 한 반에 삼십 명 가까이 있었고 반도 열 개 정도씩 있었는데 지금 서울 초등학교에는 일 학년 입학생이 열 명에 달하는 학교도 생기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반이 한 밖에 만들어질 수 없는 거지.
개,
이천십구 년만 해도 서울 내 초등학교 입학생 수 칠만 팔천 명이었는데 이 년 뒤인 이천이십오 년에는 오만 사천 명 정도밖에 안 돼.
가, 네, 는, 네, 와, 지, 가, 근데,
이 년 만에 이만 사천 명이 사라진 거야. 비율로는 삼십 퍼센트가 소멸한 거지. 이천구 년에는 구만 명이 넘었으니까 거의 십오 년 만에 반토막이 난 거야. 근데 이 친구들은 무려 칠, 팔 년 전에 태어난 친구거든.
은,
작년 한 해 동안 서울에서 태어난 신생아 수가 사만 이천 명 정도니까 칠 년 뒤는 여기서 더 줄어든다는 거지.
가, 지,
전국 초등학생 수도 미친 듯이 떨어지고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은 이백육십육만 명에 달하는 초등학생, 이천이십구 년에는 백칠십만 명까지 줄어들어 이천 년에는 사백만 명, 천구백팔십 년에는 육백만 명이나 됐었지.
네, 이, 지, 어?
에이, 그렇게 줄겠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천이십구 년 초등학생 입학생은 이미 다 태어났기 때문에 저건 정해진 미래.
만, 네, 야, 면, 네,
서울 양남 초등학교를 보면 이 학년이 열네 명인데 이걸 두 반으로 나눠서 일곱 명씩 한 반에 있고 육 학년까지 싹 다 합해서 백삼십오 명밖에 안 돼.
고, 근데, 지, 야,
교직원이 마흔다섯 명이나 되지. 근데 여긴 양반이야. 신입생이 한 명도 없는 초등학교가 백팔십 개 정도 돼. 한 명인 학교도 많다고 하던데 진짜 전교 일 등 꼴등 동시에.
고, 네,